형님,
엄마, 엄마.
형님 괜찮으십니까?
우리 엄마가 단호박죽 진짜 좋아하시는데 나는 불효장기라.
아, 아.
나는 불효장기라.
해, 형님, 저희 복수하시지?
복수?
예, 형님.
어떻게 복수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애들 불러놨습니다, 형님.
애들을 불러놨다고?
예, 형님.
어딨노?
애들아. 예, 형님. 그래, 왔나? 왔나? 형님, 형님, 제가 부른 애들입니다, 형님.
야를들을 불렀다고?
예, 형님.
야는 어디 좀 아픈 맞은 아이가?
평상시 얼굴입니다, 형님.
아, 미안하다. 어디에 뭐 두대 맞은 얼굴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괜찮아? 싸울 수 있겠어?
어이, 당연합니다, 형님.
그래. 야는 어른 아이가? 몇 살이야 얘?
일곱 살.
너니? 초등학생이야?
어, 예, 형님. 애들이 얼굴은 이래봬도 기갈랍니다, 형님.
야, 그래도 여자 한 명 잡게 했다던데 이 남자 네 명이서 좀 자존심 상하지 않아?
형님, 아까 저희 밟힌 거 못 보셨습니까, 형님?
아, 하긴 맞는 말이다. 그럼 우리 네 명 싸우러 가자.
그것이 형님.
어, 내를 따라라. 남자답게 당당하게 일진처럼 걸어와.
예, 형님.
야, 너! 우리 애들 맞아 또 그래, 너. 우리 소개를 하지.
나는 가무.
나는 지진.
우린 삼북구 자연대사.
자연재해다. 야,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우리를 보고 겁먹은 게 틀림이 없네. <laughs> 안 그래, 오빠?
이 여자였나?
왜 그래, 오빠 갑자기? 아무튼 내가 먼저 갈게.
어, 어, 일단 가라.
예! 야! 아하! 아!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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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니 먹고. 내 여자라고 안 봐준다. 간다.
야, 오해하지 마라. 우리는 다른 팀이다. 같은 팀 아니다.
어, 예, 맞, 맞습니다, 형님.
야, 우리 수행평가하러 가야 되는데.
예, 예, 미술, 미술.
리, 아유, 미술 수행평가하러 가야 되니까 한 번만 봐준다. 알았나? 어, 엄마.
아,
에이라,
예, 예, 형님 괜찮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여기서 몇 시간째고.
한 여섯 시간 됐습니다, 형님.
안 되겠다. 그분을 불러야겠어.
예, 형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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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말입니까, 이게?
내가 이 카드는 안 쓸라 해도 써야 할 때가 왔네.
아, 그, 예, 그, 그분은 그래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 형님?
당장 가! 그분 불러!
예, 예, 형님. 잘 지내셨습니까? 태풍 형님에게 문제가 생겨 찾아왔습니다.
음, 그래요. 헤일 학생, 무슨 일이에요?
아, 아, 그,
뭐? 가시 학생 당장 데리고 오세요!
아, 아, 네.
가시 학생, 전학 첫날부터 그렇게 사고를 치면 어떡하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고만 치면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퇴학시키는 수밖에.
퇴학은 안 돼요. 아빠한테 진짜 맞아 죽는단 말이에요.
그럼 친구 네 명을 만들어 오세요.
친구 사귀어본 적이 없는데.
음, 그럼 어쩔 수 없이 퇴학시키는 수밖에.
아, 안 돼요. 친구 만들게요.
그래요. 그럼 내일까지 꼭 네 명 만들어 오세요. 친구 해달라고 협박한다거나 때려서 만들면 그 즉시 퇴학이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태풍 학생이랑 헤일 학생, 생긴 건 불량배 같아도 얼마나 모범적인 학생인데 한 번만 더 그 학생들 건드리면 그때 즉시 퇴학이니까 그것도 아세요?
어, 그렇단 말이지. <laughs> 아! 아! 조용 안 하나? 조용해라! 아, 조용해라! 조용해라! 야, 너희 반에 전학 온 그 가시야? 맞지, 너희 반?
네네네.
예.
너희 가시야 가랑 친구하기만 해봐라. 하기만 해봐라.
아, 네네.
하기만 해봐라. 하기만 해봐라. 어? 똑바로, 어? 알겠나? 너 만약에 가시야랑 친구하면 다 죽는다. 대답해라. 죽는다!
네, 네, 네.
죽는다고 알겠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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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산아. 어, 그래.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래. 어, 간다.
음, 네. 네. 야, 무슨 일이야?
야, 형들 많이 화났나 봐.
그러니까 일진 형들도 무서워 죽겠고 카시아도 무서워 죽겠고 내 학창 시절은 망했어.
야, 그래도 선배님이니까 형들 말을 듣자. 카시아가 이해해줄 거야.
야, 근데 시황이는?
어?
어, 낚시왕 어디 갔지?
못 봤는데.
그러게, 있었는데.
여기 있는데.
아야.
아, 완전 깜짝 놀랐잖아.
아, 야,
동산아 괜찮아?
동산아.
얘 왜 이래?
야, 동산아.
무슨 일인데?
기절했어, 기절했어.
아, 너희 니 좀 장난치지 마라.
장난치지 마.
어, 가시아야, 여기 앉아라. 여기 앉아라.
시영아,
예, 예, 예!
그 혹시 너 맨날 하는 그 흰소같이 그거 좀 알려주면 안 돼?
아, 네, 네, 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히, 히, 인서같이.
흰소같이 이렇게 하면 되나? 흰, 죽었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땀을 흘려? 우는 거야 뭐야?
왜 이러는 거지? 광자야, 혹시 공부 좀 알려줄 수 있어?
공부?
혹시 나 공부 좀 알려줄 수 있어? 아니 왜 울고 그래? 사탕 먹을래? 덕후야, 혹시 사탕 먹을래?
더러워. 아, 냄새.
동산아, 혹시 사탕 먹을래?
어?
사탕 먹을래?
좋아! 고마워. 옛날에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맛있는 거 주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라고 그랬어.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래.
맛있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음, 맛있다. 우리 이제 친구하자. 악수하자. 고마워.
오!
어, 좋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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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가자. 어, 카시아야, 오늘 뭐해? 우리랑 놀래?
아, 나 오늘 아빠가 집에 빨리 들어오라고 하셔가지고.
아쉽다. 그럼 우리 먼저 갈게. 내일 봐. 어, 왜 가자.
어떡하지? 내일까지 네 명을 만들어야 하는데. 동산이 빼고 나랑 친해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내일 다시 시도해봐야지.